어. 코를 벌렁벌렁 하면서.
이렇게 해야 돼요.
어.
그거 공부를 좀 하면 좀 되네.
그렇죠, 되죠. 저 기억력도 되고요. 그죠, 엄마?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게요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병아리, 삐약, 삐약, 참새, 꾀꾀, 오리, 논두렁, A B, C D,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언니, 병아리, 병아리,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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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짹짹, 짹짹, 오빠, C D, C D, 밭두렁, 호랑이, 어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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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끼리, 코끼리, 코끼리 하면 엄마 하나도 안 들려. 해야지, 엄마. 콩콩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, 엄마. 어. 엄마 코끼리 하면 크게 들려야지. 어. 그러면 소리라도 콩 해야지. 그죠? 시작. 엄마, 언니, 참새, 오리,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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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아리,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A, B, 오빠, 논두렁, 째째, 병아리, 병아리, 깨깨, 깨깨, 오리, 오리, 병아리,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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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 헷갈려, 엄마, 헷갈려. 헷갈리죠, 그것도 엄마, 그지?